메모 수첩? 뭐였지? 무슨 수첩이었? <laughs> 아, 아, 기억이 안 나는. 아니, 인간 가죽 그렇게, 어? 그렇게 그, 험악한 그런 건 아닌 것이. 음. 아! 여- 마침 옆에 메모를, 메모를, 아! 이런. 책장이, 책장이 엎어진. 잠시 급히, 급히, 잠시 사고를 친 듯한 것인? 아! 아! 자꾸 엎어지는? 다시 세울 수 없는 것인? <laughs> 잠시.